안녕하세요. 머플러 구조변경, 방금 구조변경 끝냈어요. 바이크는 여기 이제 Z 구백 이천이십이 년 화이트 컬러 신차고요. 구조변경 여기 이제 딱 도장 찍어놨죠. 예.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딱 도장 찍어놨죠. 이렇게 구조변경 됐고, 머플러는 자, 제가 입고 있는 옷이 아크라포빅이잖아요. 아크라포빅 머플러, 아크라포빅 머플러 이제 구조 변경이 된 거고요. 보시면 Z 구백이 이제 머플러 디자인이 그래요. 티탄, 티탄의 숏이에요. 짧은, 짧은 티탄 머플러고 디자인 굉장히 괜찮아요. 멀리서 보면 자, 요런 디자인, 요런 디자인이고, 요게 이제 가격이 백만 원 좀 넘어가는데요. 요 디자인의 머플러, 아, 정말 잘 어울립니다. 소리도 괜찮아요. 소리도 괜찮고, 튜닝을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아크라포빅 머플러 뿐만 아니고 다른 머플러도 가능하지만, 일단은 가와사키는 머플러가 딱 이거예요. 이거 이거고, 자, 뒤에 백이구, 어, 소음기 없죠. 소음기 없어서 오십삼 밀리미터, 오십삼 밀리미터 현재 구조 변경에 문제 없는 그런 머플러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. 오늘 저렇게 또 구조 변경하러 아침에 공단에 와서 기분 좋네요. 아, 이 더운 날씨에 이 바이크 싣고 이거 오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, 그래도 기분 좋게 구조 변경을 합격하고 갑니다. 역시 국가고시는 아니지만 이제 시험을 쳐서, 뭐 국가고시는 아니지만 이렇게 이제 접수를 해서 또 합격한다는 게 또, 또 다른 맛이죠. 그런 맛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. 파이팅입니다.